안녕하세요. 지노믹트리 주주 여러분들, 박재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현재 지노믹트리가 최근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통해 다시 한번 전 고점을 돌파해주고 주가에 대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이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듯 현재 이 얼리텍 B에 대해서 식약처에 대한 허가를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식약처 허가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호재 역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가능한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을 통해 모두 이야기 드릴 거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현재 이 지노믹트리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얼리텍 B에 대해 전문가 위원회에 대한 종료와 함께 유용성이 있다는 결과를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식약처에 대한 허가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특히 식약처에 대한 허가를 받게 되었을 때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지고 올 수 있는지 이걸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요. 현재 이 얼리텍 B 앞으로 이 소변 검사를 통해 방광 내시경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식약처에 대한 허가를 받게 되었을 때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의 방광 내시경 굉장히 고통스럽고 절차 역시 까다롭기 때문에 이를 간단한 소변 검사로 대체할 수 있다면 수요가 늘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매출에 대한 독점 역시 가능하겠죠. 그렇게 되었을 때 현재 최대 연간 국내에서만 3천억의 매출을 낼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식약처에 대한 허가를 받게 된다면 매수세가 몰리며 주가에 대한 급등은 나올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다음 기사를 통해서도 알 수 있듯 현재 이 얼리텍 B에 대해서 심사에 대한 지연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 곳은 계약 확정, 그리고 11곳도 도입을 확정해둔 상태에서 언제 도입할지 날짜에 대한 조율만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식약처에 대한 허가를 받기 전부터 얼리텍 B에 대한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식약처에 대한 허가 이후 주가에 대한 반등이 단발적인 급등 이후 저점까지 다시 한번 내려오는 게 아닌 눌림, 조정은 받을 수 있겠지만 결국 저점을 높여가며 실적에 대한 발표와 함께 2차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 핵심적인 재료와 함께 여러분들이 마지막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번에 이 얼리텍시 영국 시장에 대한 공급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 대한 진출을 통해 본격적으로 현재 이 대장암 진단키트에 대한 매출 성장, 이를 통해 주가에 대한 장기적인 우성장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이 지노믹트리를 바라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당연히 첫 번째, 얼리텍 B에 대해서 식약처에 대한 허가를 받게 되었을 때 매수세와 함께 급등 이후 고점을 찍고 매출이 따라오기 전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재료에 대한 소멸과 함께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을 텐데, 이때 여러분들이 홀딩을 유지하는 게 아닌 거래 대금이 줄며 주가가 이 고점을 찍고 주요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오게 되었을 땐 비중을 줄인 뒤에 다시 한번 눌림목 저점을 만들며 매수세와 함께 바닥을 만들어 주었을 때 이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했던 만큼 다시 한번 모아갈 준비를 하며 얼리텍 B에 대한 공급 계약 혹은 실적에 대한 발표를 통해 2차 상승을 준비하셔야겠죠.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현재 두 번째 얼리텍 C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영국 진출, 단순히 국내에만 국한된 게 아닌 글로벌 시장에 대한 진출과 함께 매출에 대한 성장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 장기적인 우성장 역시 기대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두 개의 큰 재료를 가지고 있는 만큼 그동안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셔야 되고, 당연히 첫 번째 얼리텍 B에 대해서 식약처에 대해서 아직 허가를 100% 받은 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허가 불발이 되게 된다면 주가에 대한 조정 역시 크게 나올 수 있고, 이때 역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 수익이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지노믹트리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충분히 식약처에 대한 허가 이후 단기적으로 목표가는 4만원까지 여유있게 바라보며 주가에 대한 상승을 끌고 갈 수 있는 상태이지만, 여러분들이 상승 이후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을 때, 즉 매도를 하셔야 될 때, 혹은 식약처에 대한 승인이 불발나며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되는 가격까지 지금처럼 영상과 함께 현재 400분이 넘게 계시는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10월 17일이죠. 여러분들에게 이 지노믹트리 매수가와 함께 손절가 그리고 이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이야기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오전 7시 52분 장 전에 이야기를 드렸고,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을 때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저점에서부터 모아갈 수 있도록 이야기를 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여러분들이 지노믹트리에 대해 반등을 했을 때 매도를 하셔야 되는 가격, 그리고 여러분들이 상승을 이어가게 된다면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지노믹트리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바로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듯 최근에 이 글로벌 AI 호황기 속 다시 한번 역대급 호재가 나와 있는 상태이죠. 현재 구글에서 엔비디아 GPU를 대신할 수 있는 TPU에 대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를 통해 현재 이 AI 반도체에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반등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도 아시듯 이번에 이 AI 시장에 대한 확대를 통해 삼성전자 역시 저점 대비 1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주었었죠. 특히나 이 SK하이닉스는 실질적으로 엔비디아의 GPU용 HBM을 직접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 대비 2배가 넘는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이 시총이 큰 종목들 역시 주가에 대한 강한 반등을 만들어낼 만큼 확실한 테마와 함께 실적들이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시총이 작은 종목들은 더욱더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제주 반도체 저점 대비 여기 3,900원에서부터 38,550원까지 9배가 넘는 급등을 해주었죠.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수혜주였던 한미반도체는 실질적으로 이 국내 HBM의 중소형주 실질적인 최대 수혜주로서 실적과 함께 테마가 만들어지며 저점 11,000원대 대비 19만원까지 1700%가 넘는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번 구글 TPU에 대한 발표와 함께 핵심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2026년 급등을 이어갈 수밖에 없겠죠. 첫 번째, 당연히 구글 TPU에 대한 핵심적인 직접적인 수혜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번 구글 TPU에 대해서 삼성이 구글 TPU에 들어갈 HBM 60%에 대한 공급을 확정 지었죠. 그리고 이런 삼성과 함께 수주를 확정해 두었기 때문에 이를 통해 2026년 삼성에 대한 납품과 함께 실적에 대한 급증, 역대 최대 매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현재 SK와도 역시 수주 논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실적들 그리고 이 핵심적인 테마가 만들어질 수 있는 재료와 함께 저점 바닥에서부터 외국계 사모펀드와 함께 국내 기관들에 대한 대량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테마와 실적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급등 이후 다시 저점까지 하락을 하는 게 아닌 급등 이후 조정을 받더라도 저점을 높여가는 실적을 바탕으로 장기적인 우성장이 가능하겠죠. 이뿐만 아니라 시총과 유통 비율이 특히 낮기 때문에 동일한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강한 상승을 통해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번 2026년 핵심적인 시장의 주도주, 현재 이 횡보 구간 어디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될지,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가게 되었을 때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모두 정리해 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주도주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이 2026년 핵심 주도주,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는 동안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가격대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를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구글 TPU에 대한 핵심 수혜주 절대 놓치시지 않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통방에서 단타 종목 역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12월 5일 금요일, 이번 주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대약품에 대해서 매수가와 함께 손절가, 그리고 이 목표가까지 현재 이 남성 탈모 치료제에 대해서 임상 3상에 대한 성공을 했기 때문에 국내 판권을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는 현대약품, 충분히 주가에 대한 급등을 만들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 매수가 4,400원 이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고 2차 목표가였던 상한가까지 15%가 넘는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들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종목 선별은 어떻게 하셔야 되고 재료에 대한 파악과 함께 매수 타점 그리고 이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단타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 수익을 챙겨가면서 매매 기법들까지 모두 배워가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이 단타 종목들 당연히 소통방에 대한 초대와 함께 놓치시지 않도록 문자로도 함께 챙겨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좋아요와 함께 채널 구독도 눌러두시고 꾸준히 저와 함께 매매를 이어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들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